1차 함수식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요. 이 부분은 문제를 풀면서 정리하는 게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만 한번 볼게요. 자, 가장 먼저 기울기랑 y절편을 알려주면 그냥 그대로 작성하면 된대요. 그 이유는 우리 지금까지 계속 했던 거 x의 계수가 기울기고 그 다음 b가 y절편이니까 바로 작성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계산을 조금 해줘야 되는데 기울기가 a라고 주어져 있고 지나가는 점을 하나 줍니다. 자, 이럴 때는 식을 y는 ax까지 완성을 해요. 그 다음 지나가는 점을 하나 대입해서 b를 찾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는 두 점만 준 다음에 1차 함수식을 구해달라고 해요. 자, 이럴 때는 우리 두 점이 있으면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으로 기울기 구할 수 있죠. 그럼 여기까지 또 완성이 될 거고 b를 찾기 위해서 두 점 중에 아무거나 그냥 하나 대입을 해줍니다. 그러면 또 b까지 구해서 1차 함수식을 완성할 수 있어요. 그 다음 마지막 4번은요. x절편과 y절편을 줬을 텐데 우리 x절편을 좌표로 표현해보면 m, 0이 되고 y절편은 n이라고 했으니까 0, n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럼 하던 대로 계산을 해주면 기울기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으로 구해주고, 자, 그 다음 y절편이 그냥 그대로 n이니까 작성을 해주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. 자, 아니면 요것도 괜찮아요. Y는 ax. 자, 이번엔 y절편이 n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이 부분을 완성을 시켜놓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x절편 m, 0을 대입해주면 a가 구해지겠죠. 자, 이런 방법을 이용해도 좋습니다. 그럼 문제에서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